안녕하세요. 클릭 ucc월드의 리포터 정지연입니다. 개가 사람보다 낫다는 말 들어본 적 있으시죠? 아마도 기특하고 영특한 개의 행동들에서 비롯된 말일 텐데요. 오늘 클릭 ucc월드에서는 정말 사람 못지않은 다양한 재주를 가진 개들을 소개해드리려 합니다. 첫 영상으로 신들린 드리블을 선보이는 경공개의 호날두를 만나보시죠. 아이들과 개의 즐거운 축구 타임! 아이들이 개에게 축구를 가르쳐주고 있는 것 같은데요. 어, 가만히 보니 개의 드리블하는 솜씨가 보통이 아니네요. 이거 이거 아이들이 한 수 배워야 할 것 같은데요. 당신을 경공계의 호날두로 임명하겠습니다.
Good boy.
목마른 사람이 우물을 판다는 옛말이 있는데요. 자, 여기 엄청 갈증을 느끼는 개 한 마리가 있습니다. 사람이면 우물을 팔 텐데 과연 이 녀석은 어떻게 할까요? 보면 볼수록 영특한 이 개의 갈증 해소법 함께 볼까요? 목이 마른 개와 그 곁에서 장난을 치고 있는 주인. 개가 물을 틀면 주인이 내리고 또 틀면 또 내리고 이제는 아예 앞발을 내리지 않고 먹는 저 개의 영특함 정말 대단합니다. 아슬아슬하게 줄 위를 걸어가는 묘기를 부리는 사람들. 그들을 보며 우리는 감탄을 하곤 합니다. 그들의 균형 감각과 대담함에 경의를 표하는 건데요. 여기 우리가 또 한 번 경의를 표해야 하는 상황이 발생한 것 같네요. 그런데 그 대상이 사람이 아니라 바로 개라는데 과연 어떤 일인지 바로 확인해 보시죠. 얇은 줄 위로 강아지 한 마리가 네 발 균형 잡기를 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니라는데요. 와, 정말 대단한 운동신경인데요. 서커스 경공이라 해도 손색이 없겠습니다. 지금까지 클릭 ucc월드의 리포터 정지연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